작가님, 피부 꽤 좋아 보이는데요? 광이 엄청나네.
그래요? 저 기름이에요.
에잉? <laughs> 저도 어렸을 때 기름순이었거든요. 파란색 기름종이 진짜 하루에도 몇 개씩 썼는데 이제는 알았죠. 그걸 쓰면 안 된다는 사실을. 기름을 닦는 순간 기름이 더 생겨요. 원래 이 피지라는 건 피부 보호하려고 자연적으로 나와줘야 되는 건데 이걸 자꾸 닦아내고 더 없애니까 피지샘에서는 아, 이게 건조하니까 피지 더 만들어야지. 악순환이죠. 날씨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반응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기름종이를 과다하게 사용을 하다 보면 피지가 너무 과하게 닦여 나가요. 피지샘에서는 적신호가 켜진 거지. 삐용삐용 이렇게. 차라리 기름종이보다는 티슈 있죠? 그걸로 그냥 살짝만 닦아주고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아니 그러면은 뭐 겨울에 차가운 물로 세수하면은 피지 다 없어지겠네. 너무 차가운 물에 의한 그런 세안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. 사실 너무 덥고 습하니까 피지가 뿜어져 나오는 거는 사실 어쩔 수 없단 말이지. 그러면서 피지를 너무 제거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건조해진단 말이에요. 이럴수록 보습이 많이 필요해요. 자기 전에 꼭 수분 크림을 좀 팩하듯이 듬뿍 발라준다든지 재생크림을 잘 발라준다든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